여러분들은 아침 일어나면 무엇을 먼저 하시나요? 저는 물을 먼저 마시고 샤워를 하고, 샤워를 저녁에 못한 경우는 아침에 하는데요. 이렇게 씻고 나오면 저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유산균을 챙기는 일이었어요. 그런데 요즘에 제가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제가 챙겨 먹고 있는 제품은 정제 캡슐과 액상이 함께 있는 이 제품이에요. 컬러별로 저는 세 가지를 다 먹어보았는데요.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식약처 간건강 기능성 인정 원료라고 적혀있고요. 그리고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 홍경천 추출물과 밀크시슬이 함께 함유가 되어 있습니다. 락츄로스 파우더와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고요. 장내 유익균 증가와 유해균 억제를 해주는 노란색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컬러는 위 점막 보호 기능을 해주는 제품이고요. 인동, 덩굴, 꽃봉오리 추출물과 락츄로스 파우더와 프로바이오틱스가 들어있습니다. 기존에 설명드렸던 이 제품에서 조금 더 추가가 되는 성분이 있고, 그리고 위 점막 보호 기능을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고 있는데, 위에 보시면 불가리스, 그리고 GC 녹십자 웰빙 공동연구, 식약처 위건강 기능 인정, 기능성 인정 특허 원료라고 적혀 있습니다. 저는 저 5개로 되어 있는 캡슐들을 다 먹고 지금 한 2개씩 남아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빨간색을 즐겨 먹고 있습니다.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과 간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래도 조금 피로함이 많다 보니까 다크서클도 심하고 평소에 밀크시슬도 챙겨 먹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유산균도 챙겨야 되지 밀크시슬도 챙겨야 되지 챙길 게 너무 많고 자꾸 잊어먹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하나로 된 제품이 좋겠다 싶었는데, 이번에 출시한 이 제품을 먹어보고 괜찮아서 저는 이 제품을 3개 중에서도 저는 이 제품이 왠지 손이 더 많이 가더라고요. 남동생도 이 빨간색을 제일 좋아하는데 약간 케바케 약간 케이스별로 다른 것 같아요. 저희 아빠 같은 경우에는 위 점막 보호 기능을 조금 더 좋아하셔서 이걸 많이 드셨고요. 저희 엄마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유산균 하시는 분이라 유산균 쪽에 더 집중된 이 컬러를 더 많이 드셨거든요. 저는 조금 위 점막이나 이런 것보다는 스트레스로 인한 피로 개선이나 간 기능 쪽에 더 관심이 있어서 저는 이 컬러에 손이 더 많이 갔던 것 같습니다. 이게 따로 알과 액체를 섭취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뚜껑이 있는데 뚜껑을 따면 이렇게 같이 있고요. 이거를 한 번에 섭취하면 됩니다.
시중에서 그냥 만날 수 있었던 그냥 액체만 있었던 장 건강 음료보다 정제 형태와 액체가 같이 만나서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제품을 만나서 좀 더 도움이 됐던 느낌도 들어요. 남양유업과 GC 녹십자 웰빙이 공동 연구한 이 제품, 남양유업 포스트바이오틱스 이너케어, 현대인의 장과 간을 위한 음료 한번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